안녕하세요, 퍼미입니다. 네, 오늘은 치즈과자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치즈 준비해주세요. 그냥 아무 치즈나 상관없을 거예요. 슬라이스로 된 것만. 그리고 집에 주방에서 쓰는 가위 준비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 물기를 털어낸 접시. 살짝 물기가 있는 거는 제거하시면서 사용하세요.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리고 하나 더, 친환경 호일, 이거 호일인데요. 너무 커서 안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호일입니다. 저는 생각보다 치즈를 좋아해서 사지 않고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오늘은 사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잠시만요. 네, 자리 배치를 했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머, 죄송합니다. 뒤에 물건이 있어서. 이렇게 호일 준비해주세요. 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머리카락이다. 먼저 이런 접시를 준비해주시고 호일을 여기 비에 맞춰서 뜯어줄게요. 지금 이렇게 잘라왔어요. 이거를 여기 붙이고 그 다음 이 하고 준비했던 치즈를 뜯습니다. 치즈를 빼와요. 그 다음 이 치즈를 먼지가 들어가니까 그냥 가위를 준비해서 자를게요. 사각형으로 이렇게 잠시 자르고요. 이렇게 9등분을 해주세요. 그 다음 9등분을 접시 위에 던져 올리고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하나하나 수작업을 해서 떼서 아까 처음에 보였던 9등 그 모양으로 여기 호일 안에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보시면 다 띄어났죠? 주의해주세요. 왜냐면 안 띄워놓으면 이게 부풀게 되는데 부풀었을 때 붙어갖고 자르기 힘들더라고요. 그럼 이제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 죄송한데 굽기 전에 먼저 이런 호일에 기름을 발라서 해도 되는데 잘 안 되면 잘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지금 맞춰놓은 상태예요. 근데 아직 안 굳어서 그냥 만져도 그렇고요. 네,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만져보시면 살짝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이렇게 자, 쭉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그리고 보시면 중간에 제일 맛있게 됐어요. 그리고 벌써 다 굳었고요. 이게 전자레인지가 중간으로 돌면서 이건 중간에서 계속 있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다른 건 아직 말랑말랑해요. 이걸 굽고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크게 왔어요. 어머머. 자, 어떠신가요? 진짜 맛있게 돼 있는 것 같죠? 먹어보면 또 달라요. 여기 넣기 전에 설탕이랑 소금을 넣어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는 굳혀왔어요. 아직 다는 안 굳었지만 일단 떼볼게요. 잘 떼지죠? 이 이유를 좀 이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래 이렇게 잘 떼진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떼셨을 거예요. 근데 보시면 종이 축축하시죠? 바로 이 안에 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분무기로 물을 칙칙칙 해준 다음에 굳히시면 이게 굳으면서도 물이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수분기가 생기면서 잘 떨어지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근데 어쩔 땐 안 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치즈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맛이. 먹어볼게요. 확대를 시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삭바삭해요. 이런 걸로 선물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 이 출처는 선생님 거였는데 선생님도 어디서 봤다고 하니까 잘은 모르겠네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거 치즈과자 만들기였습니다. 안녕.